지난주에 이 핸드폰 샀어. 이러면 buy라는 구체적 뜻을 나타내는 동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get을 쓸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나는 이 폰을 get했다 지난주에 이러면 영어로 뭐죠? I got this phone last week. I got this phone last week. 자, 제가 볼 때는 제 경험으로는 이것이 맥락, 앞뒤 맥락이나 문장이 없더라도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 핸드폰을 샀다는 뜻이에요. 왜 그러냐 하면 휴대폰의 경우에는 어떤 선물로 받았거나 얻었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. 거의 다가 여러분 컴퓨터라든지 티비라든지 냉장고, 고가 제품, 또 스마트폰 거의 이백만 원에 육박한 이런 것은 거의 구매하지 않습니까? 따라서 이건 앞뒤 볼 것도 없이 구십 퍼센트가 I got this phone last week 하면 지난주에 샀어 이런 뜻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. 다만 예외는 있습니다. 따라서 저희 책에 지난주에 이 핸드폰 선물로 받았어라고도 해둔 거예요. 그랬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아시겠죠? 이 번 가겠습니다. 이 신발 이탈리아에서 구했어. 자, 이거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상당히 limited edition인 경우에 좀처럼 구하기 힘들어요. 그런데 이탈리아 현지에서 정말 구했다라고 할 때는 구하다는 뜻이고요. 또 그냥 샀다라는 말로도 충분히 가능해요. 그렇게 rare item이 아니거나 이럴 때는 이 신발 프랑스에서 샀어, 이탈리아에서 샀어 할 때 그냥 bought의 뜻이 될 수 있습니다. 딱 중의적이라는 거죠. 자, 이 신발 이탈리아에서 구했다 해볼까요? I got these shoes from Italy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는 또 하나 전치사 from이 바로 샀다보다는 구했다가 더 가능성이 높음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냥 편안하게 이탈리아에서 샀다라고 하면 I bought these shoes나 I got these shoes in Italy라고 했을 거예요. 전치사 in을 썼습니다. 그런데 출처를 명확하기 위해서 from을 쓴 거거든요. 그러면 I got these shoes from Italy라고 했다는 점만 봐도 이것은 좀 구하기 힘든 limited edition을 이탈리아에서 구했다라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. 따라서 전체 full sentence나 대화문이 있어야 더 정확해지겠지만 확률상 구했다가 더 맞다. 그렇지만 샀다는 뜻으로도 충분히 통용될 수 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.
Keep keeping you close. I, I don't know if what, what we had was real. Every time.